안녕하십니까. 불확실성의 시대, 시장과 함께 미래를 조망하는 한국신용평가 IS실 최영 실장입니다. 근본 KIS 팟캐스트에서는 시공사의 부실위험 상승이 부동산 신탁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금일 발표는 금융실의 여윤기 수석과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여윤기 수석, 청취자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신탁업을 담당하고 있는 여윤기 연구원입니다. 최근 부동산 경기가 저하되면서 다양한 산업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근본 발표에서는 건설사 부실 위험이 부동산 신탁사로 전이될 경우 나타날 수 있는 위험 요인과 신탁사의 대응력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시공사의 부실 위험이 높아지는 것이 부동산 신탁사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네, 부동산 신탁사가 취급하는 상품 중에는 개발 신탁이 있습니다. 신탁사가 고객으로부터 토지를 수탁받아 부동산을 개발하는 상품입니다. 개발 사업이 잘 진행되게끔 신탁사가 관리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시공사에서 발생하는 위험 또한 신탁사가 통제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부동산 경기 저하로 건설사 부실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면서 개발 사업을 원활히 진행시켜야 하는 신탁사 입장에서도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부동산 신탁사의 외형 성장이 개발 신탁 상품을 통해 이루어지면서 건설사 부실 위험에 대한 노출도가 높아졌습니다.
신탁사가 개발 신탁 수주를 통해 성장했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신탁사가 취급하는 개발 사업 규모는 현재 어느 정도나 되나요?
작년 9월 기준으로 볼 때 공사가 진행 중인 개발 신탁 사업장의 규모는 약 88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부동산 신탁사의 개발 신탁 상품은 신탁사의 책임 범위에 따라 차입형 개발 신탁과 책임 준공형 관리형 개발 신탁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편의상 각각 차입형, 책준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전체 개발 사업 88조 원 중 책준형은 62조, 차입형은 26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기존에는 주로 차입형 중심으로 개발 신탁이 이루어졌으나 2016년 책준형 상품이 출시된 이후 현재는 책준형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부동산 신탁사가 개발 신탁을 기반으로 성장했고, 특히 최근에는 책준형 중심으로 개발 사업이 이루어졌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렇다면 차입형 그리고 책준형 중에서 어느 상품이 더 위험하다고 보시는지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품 자체만 보면 차입형이 더 위험합니다. 하지만 현재 주목해야 하는 상품은 책준형입니다. 두 상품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두 상품은 신탁사의 책임 범위에서 차이가 나타납니다. 차입형의 경우 개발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신탁사가 대여해주는 상품으로 빌려준 대여금을 분양대금을 통해 회수할 때까지 신탁사는 위험에 노출됩니다. 반면에 책준형은 약속된 시점까지 공사를 완성해야 하는 조건이 부여된 상품으로 기한 내에 준공하기만 하면 분양 성과와 관계없이 신탁사의 책임이 완료됩니다. 결국 책준형은 미준공 위험만을 부담하고 있고 차입형은 미분양 위험까지 부담한다는 점에서 차입형이 신탁사 입장에서 리스크가 더 큰 상품입니다.
두 상품의 성격을 보면 차입형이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저희는 왜 책준형에 주목하는 것일까요?
네, 이 또한 책준형 상품의 특성 때문입니다. 차입형의 경우 신탁사의 책임 범위가 크기 때문에 신탁사가 사업장의 자금을 대여해주는 사례가 빈번했던 반면에 책준형의 경우 우호적인 건설 경기에 힘입어 신탁사의 재무부담이 발생한 사례가 극히 적었습니다. 저희가 등급을 보유한 신탁사를 기준으로 책준형에서 신탁사의 자금 부담이 발생한 사례는 두 건에 불과합니다. 이를 다르게 말하면 그동안 책준형을 취급하는 경우 대여금이 발생하지 않으므로 자기 자본을 충분히 확보하지 않아도 사업을 진행하는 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 결과 자기 자본 대비 많은 수주가 이루어졌습니다. 좌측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책준형 개발 사업 규모가 차입형을 크게 상회하고 있지만 책준형을 취급하는 신탁사의 자기 자본은 차입형을 취급하는 신탁사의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보유자본 대비 위험 규모가 큰 상황에서 부동산 경기가 저하되고 있기에 저희는 책준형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또한 2016년 책준형이 출시된 이후 우호적인 부동산 경기가 지속됨에 따라 부동산 경기가 악화되는 경우 책준형에서 어떤 위험이 나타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위험 수준은 어느 정도 될 것인지에 대한 경험이 충분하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점 또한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책준형의 경우 신탁사의 보유 자본 대비 사업 규모가 크고 위험관리 능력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렇다면 책준형 상품에서 위험하다고 보는 요소로 무엇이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책준형의 위험 요소를 크게 다섯 가지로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보유한 자기 자본 대비 크게 노출된 사업 규모입니다. 책준형 개발 사업에서 발생한 금융기관의 PF 대출 잔액 규모가 자기 자본 대비 최대 19배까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부담이 작은 회사도 자기 자본 대비 5배로 나타나고 있어서 노출된 위험 exposure가 큰 상황입니다.
두 번째 위험 요소는 시공 위험에 대한 부분으로 공정률이 계획 대비 미달한 사업장이 늘어나는 점입니다. 작년 9월 기준 공정률이 계획 대비 5%포인트 이상 미달한 사업장 수가 2021년 말 대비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공정 지연의 배경이 건설사 부실보다는 화물연대 파업 등 특수한 상황이 반영된 결과인 점을 감안할 필요는 있지만, 그럼에도 결국 공정이 지연되기 시작했다는 점과 작년 하반기부터 대두된 건설사 부실 위험은 오른쪽 그래프에 아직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 등을 고려하면 앞으로도 공정률이 계획 대비 저조한 사업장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세 번째 위험 요소는 시공사의 시공 능력이 미흡한 점입니다. 책준형 사업에 참여하는 건설사의 시공 능력이 차입형에 비해 열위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시공 능력이 100위를 하회하는 건설사의 비중이 차입형의 경우 16%이나 책준형은 70%에 달합니다. 시공 능력이 낮은 건설사의 경우 경쟁력이 열위하고 외부 환경 변화에 대한 대응력이 미흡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번째 위험 요소는 저조한 분양 성과입니다. 책준형 상품은 미준공 위험만을 부담하기 때문에 저조한 분양률이 직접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공기가 연장되고 대체 시공사 선정 등이 나타나는 유사시 상황에서는 기한 내 준공을 위해서 PF 자금의 추가적인 자금 투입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분양 성과가 저조하면 책임 준공을 위한 신탁사의 자금 투입이 보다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좌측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책준형 개발 사업의 분양 성과가 저조하게 나타나는 점은 부담 요인입니다. 마지막 위험 요소는 미분양 위험입니다. 책준형의 경우 아파트 개발 사업 비중이 낮아 미분양 리스크가 높을 것으로 분석합니다. 개발 사업 중 아파트가 차지하는 비중이 책준형의 경우 20%로 나타나는데, 이는 아파트 비중이 70%를 상회하는 차입형 대비 크게 낮은 편입니다. 책준형의 경우 아파트 외에 오피스텔 등 기타 주거시설이 34%, 상업시설이 21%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분양시장 침체 시 미분양 위험이 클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책준형에서 위험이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위험이 현실화되는 경우 부동산 신탁사에는 어느 정도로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책준형 사업에서 리스크가 현실화된 사례가 극히 적어서 실제 위험이 어떤 형태로 그리고 어느 정도로 나타날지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번 보고서에서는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신탁사의 위험 규모를 합리적으로 추정하기 위해 몇 가지 가정을 적용했습니다. 먼저 책준형 사업장별로 위험도를 측정해서 현안 사업장을 선정한 후 개발 사업 참여자 간 이해관계, 책준형 상품의 특징, 그리고 과거 차입형 개발 사업에서 나타났던 시공사 부실 사례 등을 종합하여 시공사 리스크 발생 시 신탁사 재무 안정성에 미칠 영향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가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분석 결과 경상적인 상황을 가정한 베이스 시나리오에서는 전체 사업장 중 8%가 위험 사업장으로 분류가 되었고, 신탁사의 부채 비율은 최대 88%로 상승했습니다. 반면 시공사 리스크, 미분양 리스크가 모두 상승하는 Stress 상황에서는 위험 사업장의 비중이 전체 사업장의 13%로 확대되었고, 부동산 신탁사의 부채 비율은 최대 195%까지 높아지면서 재무부담이 상승했습니다.
네, Stress 상황에서는 신탁사의 부담이 높아진다는 말씀이신데요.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할 부분, 그리고 앞으로 신용평가 시에 주목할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동산 시장의 높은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개발 사업 위험성에 계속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분석한 Stress test에서는 책준 기한이 1년 이내인 사업장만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이는 전체 사업장의 36% 수준입니다. 만약 부동산 경기 침체가 1년 이상으로 장기화되면 신탁사의 부채 비율은 앞서 분석한 결과보다 상승할 것입니다. 또한 부동산 경기가 예상보다 더 악화되는 경우에는 신탁사가 책준 의무를 이행하지 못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 경우 부동산 신탁사와 개발 시장에 미칠 영향은 보다 커질 것입니다. 저희는 신용평가 과정에서 부동산 신탁사의 현안 사업장 관리 능력에 주목할 것입니다. 아울러 충분한 재무적 대응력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고 있는지, 그리고 모회사를 통한 구체적인 지원 계획이 존재하는지 등을 중점적으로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건설사 리스크 상승이 부동산 신탁사에 미칠 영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분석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지난 2월 16일 당사에서 발간한 시공사 부실위험이 부동산 신탁사로 전이될 경우 위험 수준 및 대응력이라는 리포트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여인규 수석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